성장 호르몬 주사가 부작용은 없을까요?
두통이 이제 종종 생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제 비만이 원래 있는 아이들은 좀 맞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질환과 상관없이 맞을 수는 있는 건가요? 키가 작다면? 어, 그런 뭐 손가락뼈가 더 길어진다던가, 이 종아리뼈가 더 길어진다던가, 대퇴골이 더 길어진다던가, 그,
그러면 우리 이런 아이들한테 왜, 왜 멀티비타민 같은 그런 영양제를 먹이는 거예요? 아니면 이런 걸 음식으로 섭취하라는 말씀이세요? 어떤 거예요?
아, 맞아. 우리 딸이 그 조금 키가 작거든요. 엄마 아빠 키에 비해서. 그래서 내가 좀 나야 되지 않냐. 저 욕심에 아빠 욕심에 그랬더니 우리 와이프는 또 그 그러면 뭐 손이 커지고 발이 커진다. 뭐 그런 얘기하는데 부작용 같은 거.
어, 그 부작용 궁금한데요? 성장 호르몬 주사가 부작용은 없을까요?
성장호르몬 주사는 이제 한 삼 퍼센트 미만에서는 이제 부작용이 있다고 되어 있기는 합니다.
음.
치료가 필요 없는 이제 부작용도 있고 돌이킬 수 없는 부작용도 있고 이렇기는 한데요. 그래서 뭐 일반적인 뭐 발진, 가려움증, 열감 이런 알레르기 반응은 뭐 다른 약물도 다 있는 부작용이라서 성장 호르몬도 있을 수가 있는데, 뭐 투약을 중지하면 좋아지고 호전되면 재투여 해볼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라고 보여지고, 두통이 이제 종종 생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뭐 연구로는 뭐 십만 명 중에 이십팔 명 정도에서 생긴다고 하는데, 이제 성장 호르몬 처음 시작할 때 용량 증가랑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개내 고혈압 증세로 볼 수는 있는데 약물을 종료하면 사라지는 경우가 있고 모든 아이한테 나타나는 거는 아니라서 경과 관찰을 해볼 수 있겠고, 이제 척추측만증이 이제 있던 환자가 맞으면 좀 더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있고, 이거는 이제 약부작용보다는 성장 속도가 빨라지면서 그렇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성장 호르몬 자체가 혈당을 올리는 작용이 원래 있기 때문에 이제 이형 당뇨가 있는 환자라든지 이제 비만이 원래 있는 아이들은 좀 맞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대퇴골두 골단 분리증이라고 해서 이게 가장 심각한 부작용인데요. 이제 성장판에서 대퇴골두가 특별한 손상 없이 저절로 이제 어긋나는 병입니다. 특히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 청소년에서 더 흔하고 이제 성장 속도가 갑자기 빨라지면서 일어날 수 있는데, 이제 증상으로는 사타구니나 엉덩이 관절이 아프고 이제 조금 걷거나 운동하면 아플 수 있는데, 이제 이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점에서 이제 심각한 부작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가끔 다운 증후군 아이를 두신 부모님이나 크리두샤, 그리고 염색체 이상 있는 부모님이 성장호르몬 주사 맞으면 어떠냐. 그 다음에 이제 뇌전증 있으신 분들도 뭐 저한테 에이디에이치디 약 먹어도 어떠냐 물어보면 또 키가 작은 경우 뭐 성장호르몬 주사 치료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뭐 뭐라고 <laughs> 대답을 못했는데 그런 것도 어떤 성장호르몬이 뭐 그런 질환과 상관없이 맞을 수는 있는 건가요? 키가 작다면?
뭐 우선은 일부 유전 질환은 아예 성장 호르몬 치료에 적응증이 되는 질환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터너 증후군이라고 해서 X염색체가 이제 키 성장에 큰 영향을 끼치는데 그 X염색체 결손이랑 관련된 이제 터너 증후군이라든지 프라더 윌리라고 해서 이제 유전적인 유전자 이상으로 인해서 고도비만과 이제 뇌하수체 저하증을 보이는 그런 증후군도 있을 수가 있고, 누난 증후군이라고 해서 요것도 이제 유전자 이상이랑 함께 저신장을 보이는 경우에는 치료를 하라고 돼 있습니다. 다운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적응증에 없고, 다운 증후군이 백혈병 위험이 높은 그런 소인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운 증후군 환자는 성장 호르몬 치료에 오히려 조금 금기로 생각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소아도 종양이 있는 아이들한테는 이게 금기일 거 아니에요. 성장 호르몬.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터너는 맞아도 큰 문제는 없죠.
터너 증후군은 안 맞으면 이제 키가 백사십 미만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맞으면 효과를 본다는 논문들도 많이 나와 있어서 이제 보험에서도 터너 증후군 환자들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적응증이라고.
음. 터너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데 그것도 이제 조금 복잡합니다. X염색체가 아예 없다, X염색체가 모자이크로 없다에 따라 조금 이제 최종 키가 다르기는 한데, 국가보험에서는 여자 백오십삼 센티미터까지 이제 보험을 해주고 있는 면이 있고, 이제 뭐 백오십삼 초과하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오십삼의 기준은 뭔가요? 그게 백오십삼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게 있을까요?
백오십삼은 사실 이제 십 퍼센트가 백오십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구의 십 퍼센트는 백오십사 미만이고 구십 퍼센트는 백오십사 이상이다. 이렇게 여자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성장 호르몬 치료가 사춘기를 좀 앞당긴다는 말은 사실이에요?
뭐 성장 호르몬은 이제 말 그대로 유전자 재조합된 성장 호르몬을 맞는 거기 때문에 사춘기 진행과는 이제 관계가 없고, 음. 사춘기 진행은 이제 유전적으로 이제 소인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성장주사 맞을 때 그 불규칙적인 접종이나 이런 것들이 혹시 사춘기를 좀 빨리 오게 한다든지 다른 성장 저해 요소로 작용하거나 그러진 않는지.
근데 이제 성장 호르몬은 이제 성호르몬이랑은 큰 관련이 우선은 없고, 성장 호르몬은 이제 갑상선 호르몬 혈당이랑 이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희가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 규칙적으로 안 맞는다고 사춘기랑은 이제 관련은 그거는 없을 것 같고, 이제 맞았다 안 맞았다 하면은 당연히 이제 쭉 맞았던 사람에 비해서는 성장 호르몬 치료 효과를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안 맞더라도 이제 자기 몸에서 나오는 성장 호르몬이 있기 때문에 키는 계속 크기는 할 거지만 이제 아, 맞았을 때보다는 조금 덜 크기는 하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사춘기는 성호르몬과 관련이 있으니까. 아, 좀 그러네요. 어, 이거는 성호르몬과 관련된 건 아니니까. 네네. 근데 왜 이런 거 있어요? 남성 호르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성 호르몬이 이렇게 외부에서 들어와요. 그럼 우리 몸에서는 이제 이걸 안 만들려고 한단 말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원래 선천적으로 부족한 아이니까 네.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소량이니 더 주는 거지. 그러니까 부족한 애를 채워주는 거니까.
근데 음, 뭐 결핍증인 환자는 이제 없는 부분을 주는 거고, 이제 정상인 아이들이 이제 맞는 경우에는 뭐 일시적으로는 이제 뭐 외부에서 많이 들어오니까 스스로 만드는 거를 뭐 약간을 억제한다든지 그런 거는 일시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런 거가 회복하면서 다시 정상 속도를 찾는다고는 되어 있습니다.
음. 성장 주사를 왜 맞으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부작용도 확인했고요. 그 경우도 좀 궁금한데요. 아, 이건 안 돼, 맞으면.
전 첫 번째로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성장판이 다친 경우에는 어, 뭐 치료 효과도 없고 말단 비대증 부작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키가 크고 싶어도 성인들은 네, 안 되는 일이고요. 네. 그다음 이제 성장 호르몬은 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암이나 악성 종양이 있는 경우에도 이제 성장 호르몬 치료를 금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이제 두개 내압을 상승시켜 이제 두통, 두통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뇌 종양이나 뇌혈관 장애가 있는 경우에도 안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어, 심근 비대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부 심장병 환자도 안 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그 외에 혈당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병이나 뭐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소아에서도 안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성장 주사도 사실 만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맞아야 하는 적응증과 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를 알고 또 맞지 않아야 되는 경우도 우리가 알아야 하니, 어쨌든 이것도 그냥 맞는 게 아니라 소아청소년과 선생님 같은 전문가의 상의와 상담과 진료를 통해서 치료적인 접근을 해야겠다. 그렇죠?
성장 호르몬을 맞으면 뼈가 어쨌든 자라는 거잖아요. 그럼 뭐 손가락 뼈가 더 길어진다던가 이 종아리 뼈가 더 길어진다던가 대퇴골이 더 길어진다던가 그, 이게 하지와 상지에서 어느 게 더 뭐 길어진다 그런 것도 있나요?
뭐 우선은 장골이, 장골이 길어진다고 돼 있기는 하니까 이제 말단보다는 이제 몸의 중심에 있는 그런 뼈 위주로 길어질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근데 이제 뭐 연골세포에 이게 작용한다고 하니까 연골이 있는 모든 부위에는 작용을 할 것 같고, 이제 성장판이 닫히고 하면 이제 말단 쪽으로 커진다고, 턱이라든지 손발, 뭐 일부는 뭐, 예, 혀? 뭐 이런 것도 커진다고.
이제 성장판이 닫혀 있으면 의미가 없네요. 그러니까 저는 말단 비대칭만.
근데 아까 지방의 재분배가 있었잖아요.
아, 그건 또 약간 좀 마음 솔깃하긴 하네요, 진짜.
네, 뭐 저용량으로 어른들은 이제 맞는 경우가 있고, 성장호르몬 결핍증인 환자도 성장판이 다 닫혀도 음. 걔네들은 이제 뇌에 문제가 있어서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저용량으로 평생을 맞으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방 재분배 목적으로 어, 저 황진철도 맞을 가능성은 있다, 저용량.
소아들도 매일 주사 맞는 게 힘들어서 안 하니까 그렇게 성장호르몬 일 단위를 맞으려고 매일 주사하는 게 큰 의미가 있을지, 운동을 해도 또 자기 성장호르몬을 잘 쓸 수가 있고.
아, 그럼 우리 영양소 마지막으로 한번 훑어주시겠습니까?
우선은 비타민 D는 기본적으로 이제 골격 형성의 기본적인 그런 영양소고 몸 안에서 칼슘으로 변하기 때문에 비타민 D는 이제 그 학회에서도 다 이제 추천을 하고 있어서 최소 팔백 아이유에서 천 아이유 하루에 먹으라고 되어 있고, 이제 아연도 저희가 성장 호르몬 작용에 좀 도움을 준다고 해서 복용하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철분이나 칼슘 이러한 어, 영양소도 성장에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영양소도 같이 섭취하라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런 아이들한테 왜, 왜 멀티비타민 같은 그런 영양제를 먹이는 거예요? 아니면 이런 걸 음식으로 섭취하라는 말씀이세요? 어떤 거예요?
비타민 D는 음식으로 섭취하기는 한계가 있고, 또 햇빛을 많이 볼 수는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먹는 것으로 이제 섭취를 하는 것이고, 철분은 아마도 먹는 것으로 충분히 고기를 잘 먹고 한다면, 음, 충분히 영양제 없이도 섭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아, 우리 아이들은 그러면 철분과 칼슘은 넘쳐나는 아이들이겠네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성장이 좀 느려서 혈액 검사를 쫙 나가잖아요. 그러면 잘 먹는 것 같아도 실제로 영양소가 이렇게 몇 가지 부족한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특히 뭐 잘 안 먹는 아이들, 뭐 아연이나 뭐 철분 이런 게 좀 부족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무조건 다 뭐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검사를 해서 보충하는 것이
그럼 저 혈액 검사로, 혈액 검사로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우리가 어, 저성장 그리고 관련된 성장 주사에 대해서 오늘 두 분 모시고 아주 소중하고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 자녀 키우시는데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아까 맨 처음에 우리 김희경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께서 받고 계시는 영유아 건강검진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하고 있느냐는 기본적으로 판단이 가능할 테니 너무 큰 염려 마시고 저희 영상 편안하게 보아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부탁 안 드렸는데요. 이젠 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정말 만 명은 넘었으면 하는 그런 소박한 마음 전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